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아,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일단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요즘 정치권 공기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도 느끼시죠? 정말 무겁고 차갑고 어딘가 불신이 가득 찬 분위기입니다. 그 가운데 최근 국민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추석 전이었죠. 바로, 어, 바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 체포 사건입니다. 어, 전직 고위공직자가 수갑을 찬, 아, 그 모습은 아, 참으로, 어, 뉴스를 통해 그대로 공개되면서 이건 너무 과한 것 아니냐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뭐 경찰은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섯 번이나 요구를 했는데, 그러니까 경찰 출석 요구를 여섯 번이나 했는데 이 정도면 정당한 조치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이 사건을 단순한 체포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법과 권력의 균형 문제로, 어, 저는 짚어보려고 합니다. 특히 국회 국정감사 현장에서 벌어진 여야의 충돌, 그리고 경찰의 해명, 이와 더불어 이진숙 전 위원장의 직접 반박까지 이어졌는데요. 아, 과연 우리나라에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태근티비 가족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회 이제 행정안전위원회, 아, 국정감사 현장, 어, 그러니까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의 체포를 두고 여야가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아, 바로 국민의힘은 지금 화면에 뭐라고 되어 있죠? 기획 체포냐, 또는 뭐 민주당에서는 적법 절차다. 아, 이 경찰청에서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진숙, 어, 방송통신위원장을 두고 체포도, 어, 여야의 정면 충돌이 일어났는데, 어, 실로 이, 이와 내용에 관련돼서 박수민 의원은 이렇게 이야, 이야기를 합니다. 출석 요구서, 출석 요구서가, 어, 고의적으로 회피가 있을 때만 발송하는 건데 경찰이 마치 자동으로 남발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에 더불어 이달희 의원 또한 뭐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가 전혀 없는 사람에게 수갑을 채워 전격 체포한 건 과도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즉, 정권의 의중에 맞춰 누군가를 표적으로 삼은 게 아니냐라는 겁니다.
반면 경찰은 뭐라 그러냐면요, 법과 저, 절차에 따른 정당한 체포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실로 유재성 이제 경찰청장 이제 직무대행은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라 아, 공시 소요가 짧았다라며 뭐라 그러죠? 바로 여섯 번. 네, 화면에 보시다시피 여섯 차례의 출석 요구에도 응하지 않아 체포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절차적으로 아무 문제 없었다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실로 박 의원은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국무위원 체포 시 대통령실에 보고를 하느냐? 이에 따라 아, 유 직무대행은 그렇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은 행정부 전체를 총괄 지휘, 지휘하는 이제 분위기 때문이라서 이 대목의 논란이 커졌다라는 겁니다. 체포가 단순한 수사 절차가 아니라 대통령실까지 보고되는 고위급 사건이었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요. 이진숙 체포 대통령실에 보고했다. 네. 그럼 답은 다 나왔죠. 이재명 정부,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을 어떻게 해서든 잡아먹기 위한 그러한 노력의 조치가 아니었나라는 이 기사를 봤을 때 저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는 이번 사건을 보면서 법의 형식과 국민의 감정 사이에 크나큰 괴리를 느꼈습니다. 어, 법은 절차적으로 맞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이 느끼기에 상식적이지 않다면 그건 태근티비 가족분들 제가 항상 뭐라 그랬죠? 이미 신뢰를 잃은 거라 그랬죠. 어, 법은 국민의 동의 위에서만 정당성을 가집니다. 그 동의가 흔들리는 순간 그건 정의가 아니라 권력의 도구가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아, 결국 어, 국정감사에서 유재성 경찰청장 직무대행은 다시 한번 어, 법과 절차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 체포영장을 집행할 때는 뭐 원칙적으로 수갑을 사용한다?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라 공소시효가 짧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야기가 있죠. 왜 하필 지금? 왜 그렇게까지 급하게? 이러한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법의 절차가 아무리 정확해도요, 그 의도가 정치적으로 보인다면 결국 신뢰를 잃게 되는, 잃게 되는 겁니다. 또 한 번의 논란이 된 건 아까 보여드렸던 대통령실 보고. 네. 대통령은 헌법상 행정부 전체를 총괄한다라고 답하며 보고가 통상적인 절차라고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묻습니다. 대통령실이 왜 그걸 알아야 하지?
결국 법의 절차가 아니라 정치적 통제의 그림자가 느껴진다는 겁니다. 저는 경찰의 해명을 보며 법적으로 맞을 수는 있지만 감정적으로는 좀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라서 공소시효가 짧다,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정직 방통위원장, 장관이지 않습니까? 수갑을 채워 체포를 했다면 그건 법의 균형감을 잃은 겁니다. 법은 원칙만큼이나 상식이 중요합니다. 태근티비 가족분들, 국민이 납득할 수 없는 법, 그런 것을 집행하려면 그건 법의 이름을 빌린 권력 행사로 비칠 수밖에 없죠. 어, 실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장문의 글을 올리며 반박했습니다. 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일단 내용을 보면 어, 지금 내용을 보시다시피 어, 이진숙 위원장의 에스엔에스 장문의 글인데요. 일단 내용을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체포영장은 내가 현직 위원장일 때였다. 변호인도 없었고 국회 일정 때문에 출석, 출석이 어렵다라고 설명을 했는데도 경찰은 합의도 없이 체포영장을 청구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리고 이어서 구월 이십칠일 출석하기로 이미 합의를 했는데 구월 십구일에 체포영장을 청구했다. 얼마나 나를 구속시키고 싶었으면 이렇게까지 했겠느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은 어, 이에 따라 이번 사건을 공권력 남용 그리고 수사권 독점의 위험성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런 조직이 국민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겠느냐. 이런 경찰, 어, 경찰들에게 수사권을 독점시키면 나라가 위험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 결국 법원은 체포의 필요성을 인정하지 않았고 현 단계에서 체포의 필요성이 유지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잘못된 거지 않았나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저는 이번 사태를 보면서 어, 그래도 법이 아, 살아있으려면 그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의 양심도 살아있어야 한다라고 느꼈습니다. 누가 정권을 잡았느냐에 따라 법의 속도와 강도가 달라지는 나라, 그건 저는 법치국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진숙 전 위원장의 사건은 법의 형식과 정치, 어, 정치의 현실이 충돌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공권력의 균형을 잇는 순간 국민은 법보다 정치의 냄새를 먼저 맡게 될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청년 세대로서 이 나라의 법이 권력의 방향이 아닌 국민의 상식에 맞게 작동하길 바랍니다.
어, 결국 이 사건은 단순한 체포가 아니라 대한민국 법치의 신뢰를 시험한 사건입니다. 법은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력은 공정함에서 나옵니다. 만약 법이 정권의 이해관계에 따라 움직인다면 그건 이미 법이 아니라 도구입니다. 그래서 우리 태근티비 하실 분들, 오늘 저는 이번 논란을 정치와 사법의 경계를 다시 세우는 작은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